안녕하세요, 청년부 여러분. 장한별 목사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재차 자신을 믿어야 할 이유에 대해 사람들 앞에서 말씀하십니다. 자기 죄 가운데에서 죽지 않기 위해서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자, 위에서 난 자인 자신을 믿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25절처럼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예수님께서는 나중에 인자, 즉 사람의 아들인 자신을 들어올린 후에야 사람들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셨고 누가 예수님을 보내셨는지 결국에는 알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예수님은 자신이 어떤 분인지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자기 죄 가운데에서 죽지 않게 하도록 하늘에 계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보내신 존재가 곧 자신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비록 인자, 즉 사람의 몸을 입고 세상의 역사 속에 살아계셨던 사람이셨지만 그 소속은 일반적인 세상의 사람들과는 다른 존재라는 것을 분명하게 드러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반복적으로 자신을 믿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히 초월적인 신으로서 사람들의 경배를 받기 위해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는 것이 오늘 본문을 통해 다시 한번 확실히 드러납니다. 예수님께서는 본인이 하시는 일을 크게 두 가지로 제시하셨습니다. 하나는 26절의 표현대로 예수님을 보내신 분께 들은 것을 세상에 전하는 일이고, 다른 하나는 29절의 표현대로 예수님을 보내신 분이 기뻐하는 일을 행하시는 일입니다. 즉 예수님은 철저히 자신을 세상에 보낸 분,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움직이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요한복음 전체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처럼 사람이 죄 가운데 죽음을 맞이하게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죄에서 벗어나 영혼을 생명을 맞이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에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저자 요한은 자신의 기록 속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라는 분이 어떤 분인지 강조하고 있습니다. 세상으로 내려오셨지만 세상이 아니라 위에 계신 분, 사람들이 죄 가운데 죽지 않도록 돕기 위해 오신 분. 하지만 사람들은 끊임없이 질문합니다. 도대체 예수 당신이란 사람이 어떤 사람이기에 우리가 믿을 수 있느냐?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25절처럼 말씀하셨습니다. 사역 초반부터 말하고 있던 대로, 그리고 지금도 말하고 있는 대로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 찾아온 그런 존재, 하나님께서 보낸 그런 존재라고.
27절과 28절은 당시 사람들의 반응을 잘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는 반복적으로 자신의 정체를 숨기지 않고 말씀하셨고 여러 표적을 통해 그 정도의 자격이 합당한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셨지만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낸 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일 거라는 확신도 없었고 예수님의 정체에 대한 확신도 물론 없었습니다. 결국 28절의 말씀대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며 예수님을 보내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십자가 사건 이후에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십자가 사건이 일어났던 그 상황 전체에 걸쳐 사람들은 구약에 예언되어 있던 메시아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고 진정으로 메시아의 죽음에 반응하여 진동하는 천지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땅에서 보여줄 수 있는 표적 중에서도 가장 극적이고 놀라운 표적이 바로 십자가라는 것을 알고 계셨기에 인자가 들려야 사람들이 깨닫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지속적으로 자신이 구원자이심을 믿고 생명을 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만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 즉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는 일을 중요한 일로 여기고 계셨다는 것이 이러한 묘사를 통해 단적으로 드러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며 세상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사실로 인정하고 믿는 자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이 한 문장은 적어도 우리 성도는 사실로 여기고 있는 그런 문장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리 성도에게뿐만 아니라 이 세상 전체에 주어진 사실이고 많은 사람들이 듣고 알고 믿어야 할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모습을 직접 보고 예수님의 자기 고백을 직접 들었던 당시 사람들조차 예수님을 믿는 일이 쉽지 않았습니다. 하물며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더욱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반복적으로 계속 전하셨습니다. 그만큼 예수님께서 보시기에 세상은 죽음과 아주 가까운 곳에 놓여 있고 거기에서 벗어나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곳으로 옮기는 일이 중요하고 시급하다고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중요하게 여기셨던 일, 그 일을 우리는 무시할 수 있을까요? 정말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며 생명을 주는 분임을 믿는 성도라면 무시할 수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다시 한번 올바르게 확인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와 출신이 다르지만 우리와 함께 계셨고 우리를 얼마든지 판단할 수 있는 자격이 있지만 우리에게 판단을 당하셨던 그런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왜 예수님께서 그렇게 되기로 선택을 하셨는지, 그런 선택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왜 반복적으로 자신을 믿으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믿는 예수님, 생명을 주는 예수님을 날마다 떠올린다는 것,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날마다 돌아본다는 것은 지루한 일이 아닙니다. 본래 죄 가운데 죽어야 할 우리에게 주어진 생명의 은혜, 능력, 이것을 확인해보고 감사하며 삶의 활력을 찾을 수 있는 점검 작업입니다. 나를 살리시고 도와주시는 그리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인식하게 되는 우리가 되기를 사람의 죄를 해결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